저기 앞에 미니 카크가 있단 말이에요. 어? 어? 아, 터졌어. 더웠어. 오, 터졌어요, 방금. 자, 일단은, 경기장 전설로 갑시다. 경기장 전설로 가면은 입구에 미니 탱크가 있거든요. 입구에 있는 미니 탱크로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 전설로 만들어 놓고. 여기 앞에 미니 탱크가 있단 말이에요. 아, 터졌어! 더웠어. 오, 터졌어요, 방금! 오! 지금 Go 테스트하고 있는 거는, 이제, 메저드 어셈블리죠? 메저드 어셈블리인데, 메저드 어셈블리, 요거 집합이란 특수효과에, 이제 집합이란 특수효과에, 이제, 하이브나 스마트 언패물의 범인에 진입하는, 박격포및적 스킬이 파괴됩니다. 라고 되어있는데요이적 스킬이라는 거 안에 미니 테크가 지금 포함되는 게 있었어가지고, 요거를 좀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러 왔습니다. 일단, 전설 나이도에 오게 되면은, 저기 입구에 미니 테크가 있거든요? 저기 미니 테크가 있어요. 여기 저기다가 스마트 커버를 딱 하고 쏘면 은 터져요! 저렇게! 오호 어, 저기도 터진다! 하이브 오민에 있어서! 야 어, 저게, 터지고, 터지고. 와, 와, 미니테크가 터진다고? 미니테크. 미니테크가 저기 있단 말이죠? 파이브에도? 터진다. 얘 터졌죠? 얘도 터지죠? <laughs> 아, 미니테크 살인마가 돼버렸네.

어 드론 터진다 네, 존슨 드론 터지는데요? 잠깐만 존슨 드론 키드드 터져요 <웃음> Don't worry, babe, I'll keep

Oh, shit. Those lovebirds. If the lovebirds organize this invasion, we need to be prepared for anything. Rumor is they have access to Shade Camp. Not sure if Conley made them honorary agents, or if they have another fairy godmother, but... It's starting to make sense why our first team was overrun so quickly. Our baby on the I love you. I'll make those motherfuckers pay for this. for lady lovebird sounds like she's becoming oh that goes? <laughs> <laughs> 방금 한 거가 이제, 매저드 어셈블리 402 전력 빌드죠. 기술 전문가 써가지고. 어, 여기서는 부스터 하이브 썼어요. 부스터 이브가 얘가 이제 자극 효율이 있고, 자극할 수가 있는데, 무기 조작력이랑 상태 이상 저항을 올려주거든요. 무기 저항이랑 상태 이상 저항을 올려주는데, 문제는 얘가 이제 6등급이 되면 6등급이 되면은, 어 자극 효율이 200%가 돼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올려주는 상태 상 저항보다 더 많은 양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걸로 불대미지 버티고 어 스마트 커버 스마트 커버로 이제 보조 방어도 또 주고요. 근데 얘가 이제 차람마 이게 범위가 꽤 돼요. 얘가 스마트 커버가 이 범위 안에 <laughs> 키드 드론도 터져 저격. 터져, <laughs> 뭐다 터지는 거지. 어, <laughs> 범위 과충 전져가지고 진짜 넓죠. 아, 이거 쓰고, 얘 써주고. 심지어 이제 키드 드론이 터지니까 이게 대박인 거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6전력이 되잖아요. 저는 빌드당 3전력밖에 없었는데, 어, 육전력이 되는 매저드로. 그래서 이걸로 이제 무한한 딜패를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메저드 이렇게 쓰니까 괜찮네. 아, 수고했습니다